안녕하세요. 데일리365 마스터운입니다. 소통을 잘 하려면 소통. 사람과 사람이 소통을 한다는 것은 내 모자란 에너지를 상대에게 받고 상대가 모자란 에너지를 내가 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어요. 어떻게? 말을 통해서. 서로가 힘을 얻으려면 소통이 잘 되어야 합니다. 나를 기본적으로 잘 갖춘 사람은 저절로 소통이 일어나지만 무지한 사람은 소통이 잘 되지 않습니다. 소통이 잘 되는 사람은 상대의 말을 들을 줄 압니다. 반대로 소통이 안 되는 사람은 본인이 아는 대로 자기 말만 하는 사람이에요. 절대 소통할 수 없어요. 상대 말을 잘 들어주고 나면 내가 어떻게 해야 할지 답이 나옵니다. 내가 하는 말이 상대에게 힘을 주었다면 분명 대접을 받습니다. 데일리 운뉨스타일 공유합니다.